어? 자, 이번에 신맵 신캐릭터 검은 수염 할 겁니다. 자, 검은 수염 vs 루피. 루피가 좋아졌는데 내가 올린 영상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 일단 이 C로 흡혈을 모아주고요.
고등학생님 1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 흡혈을 모으게 되면은 곱하기 20 데미지가 Q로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지금 데미지 200. 안 죽으면서 흡혈을 모아야 합니다. 킬인데 이거? Q가 길기 때문에 킬 딸 수 있을 것 같아. 왜 막아 길을! <clears throat> 아, 개꿀띠. 일로와, 이 새끼야. 자, 현재 데미지는 약 300. 아, 600. W 그냥 말 그대로 장풍기죠. 자, 킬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딸려나? 아, 일단 욕심 부리지 맙시다. Q 데미지가 높아질수록 킬 따는 거 수월하기 때문에. 아, 이걸로 못 따네요. 여기다 Q 쓰면은 뺏으면 돼요. 이렇게. 자, 샘전을 일단 압살했어요. 샘전을 일단 압살했기 때문에 무난하게만 가자. 무난하게만. 4시까지 하려고요. 자, 상대가 샘전 답이 없다는 걸 알고 인짤 다시 샘. 자, 킬 따주고.
자, 물질을 쓰러 갑시다. 이게 어둠의 물질을 보면 돼요. 블랙홀. 시험님 올만. 자, 저 한번 줍시다. 아, 괜찮아요. 6월 초에 주세요. 자, W 먹어주고, Q로 끌어당겨가지고 먹어주고, 마지막 흡혈까지 써주고, 개꿀띠 17레벨. 이거 쓰면 이제 다 자르면 돼요. 자, 흡혈을 많이 모아놓기 때문에 다 먹을 수 있죠. 그러면 10. 저기 진짜 좋아졌는데, 아, 죽었네, 병신. 어이구. 자, 이렇게 되면 좆됐죠, 상대? 인생 끝난 거예요. 뭐야, 이거는. 자, 이제 개꿀을 먹으러 갑시다. <coughs> 아직 게임 모른다, 알아? 자, R 스킬을 배웠는데 이건 무엇이냐. 이건 1인기에요, 1인기. 약간 멀리 날아가면서 1인기. 지금 써드릴게요. 자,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상대 탭을 봅시다. 아무것도 없죠? 뭐야, 저거는. 불나방이야? 아, 3.6 실화? 저 잘 먹으면 레벨 16까지 되는데. 자, 일단 레벨 루피도 20까지 찍으면은 개사기 되기 때문에 다음 물지 먹고 집 사가면 돼요.
자, C로 흑별 계속 모아줍시다. 100, 와, 100 모았네? 이렇게 잘 모았었나, 내가? 자, 아이스키를 멀리 날아가면서, 자, 이렇게 1인기. 까먹었어. 아, 죽이면 어떡해! 50 됐잖아. 죽으면 절반 잃습니다. 자, 전용템은 Q 데미지에 1000을 추가시켜줘요. 총 3000이에요, 지금. 100을 찍으면. 근데 반절이 됐기 때문에. 와, 개꿀? 양념? 양념장이냐? 가고. 핸드랩 20인데, 공 먹으러 가네요. 뭘 하이야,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봐, 개새끼야. Hi? Hi? 상대가 부종을 샀는지 안 봤는지 잘 봐야 돼요. 바술 샀는지 안 봤는지 잘 보고. 바술 안 샀죠, 아직? 어, 샀네? 아이씨. 근데, 코가 방패? 방패 하나? 방패 하나는 버틸 수 없지. 와, 개꿀이다, 여기. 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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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지고 해줘서, 대기. 자, 개꿀 먹었죠? 이 정도면 이제 루피도 기어 또 찰 거예요. 기어 쿨타임 빠르기 때문에 90초이기 때문에 궁이 사라졌고, 뭘 봐? 단단해졌어, 갑자기. 와, 이 새끼 투돌에다가 방패 깠네? 싫어요? 아니, 왜 그래?
죽이고. 아, 이 개따따래요. 역시 루피도 좋다니까? 이전에 실수만 안 하면 루피가 유리해요. 내가 봤는데 실수 안 하고 무난하게만 가면 루피가 유리해. 강아지 그럼 약하겠다. 울지 계속 무난하게 먹어주면 성장 차이 벌려가면서 어차피 부정가도 내가 할만하니까 무난하게 갑시다. 왜요, 왜요, 왜요? 뜰게요? 와마 개새끼야. 자, 이제 우린 올라갑니다. 상대 또 쳤죠? 나이스. 깨끗해! 그렇지! 족같겠다, 와. 데미지 차이 많이 나는데, 근데, 생각보다 잘 안다네. 죽고, 개새끼야. 디브리션. 자, 16kill까지 어느새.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쳤냐? 설마? 아, 호로 다 뺏겼네. 상관없어요. 써주고, 써주고, 써주고. 뭐야, 아이젠 왜 반피야? 아, 레벨 10이구나, 아이젠이. 확실히 검은수염이 능력치 아끼려고 잘 안 죽으니까 아이젠 레벨이 최대한 낮네. 일단 이거는 무조건 킬로 가야겠습니다. 자, 3도렘 방패 하나인데. 미친놈아. 아, 존나 빨라.
투방패에다가 쓰리돌. 아, 이 새끼 남자네, 어? 입마 남자다. 미치겠다. 아, 일로와 좀! 물다방이네, 저거. 리얼 상도라이. 흡수는 100까지밖에 없습니다. 크로우즈. 자, 죽으면 안 돼요. 일단 최대한 흡혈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자, 저 3비 없죠? 킬 각이죠?
Can I help you?
백 어택을 쳐맞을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되면은 WQ. 아, 이런 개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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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돌 까면 좋지. 근데 단점은 소비템 살 돈이 없어. 야, 이거 아이젠 피가 왜 이래? 여차하면 그냥 부호점 가도 될 그 정도 피인데? 여차하면 부호점 가도 될 그럴 피예요. 크로즈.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백 어택 백 어택. 야! 가고. 존나 따더래. 죽어 그냥. 탱칸이 없잖아, 탱칸이. 뭘 멍멍이야. <laughs> 뒤져 그냥! 걔는 안 키운다. 고양이 키운다. 야, 근데 왜 이렇게 단단하냐? 뭐 1000데미지인데 존나 단단하네?
아이고, 자, 밤에 봅시다. 얼리베 물침에 시작했으니까 보러 가세요.